눈을 뜨세요. 눈을 떠야 보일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선생님.
예, 여태까지 움츠러 있었다 하면은 눈을 뜨세요.
음.
이제 기회가 오니까 이 기회마저도 내 거 아닐 것 같아 하면은 못 잡습니다. 내 주머니에 돈이 들어와야 돼. 이거 한 탄만 하고 있으면 돈 안 들어옵니다. 저절로 안 들어옵니다. 눈을 뜨셔요. 인생이 역전되는 전환의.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칠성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근데 오늘 복장이 진짜 완전 이쁘고 화려하신데 이거 입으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선생님?
아, 감사해요. <laughs> 아, 네. 어, 앞으로의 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띠들이 어, 이제 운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너무 이제 좋아지기 때문에 저도 마음이 굉장히 좀 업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더 열심히 해서 행운을 갖자, 어, 어, 뭐든지 잡자 하는 마음으로 <laughs> 이렇게 좀 입어봤습니다.
어.
괜찮아요?
네, 진짜 너무 이쁜데요, 선생님.
<laughs> 네, 감사해요. <laughs>
<laughs> 선생님, 저희가 오늘은 이 선생님 뒤에 있는 그림 있잖아요.
네.
그분들의 한번 띠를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어, 아, 제가, <laughs> 아, 신나요.
아, 그래요, 선생님.
<laughs> 네네. 음, 네.
어, 그래서 선생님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하반기 이제 용띠분들의 운세를 한번 알아볼 텐데, 이분들의 운세를 알아보기 전에 이제 이분들이 좀 어떤 성향을 가지고 그로 인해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지 먼저 말씀해 주시면서 다음 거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어, 지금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용띠들은요, 지금 이제 삼재예요.
음.
하지만은 이 삼재라 하더라도 계묘년에서는, 아, 삼재 좀 무시해 봅시다. 어, 뭐 삼재라고 해서 움츠릴 필요 없다. 어, 과감하게 한번 도전해보자.
음.
또 운도 받쳐주니까 한번 용기 있게 해보자. 이제 그런 좀 의미가 있네요. 네.
아, 그런가요, 선생님?
그래서 이 용띠의 성품, 이제 용띠분들 성품을 보면은요, 굉장히 과감할 때는 확 질러대는데 또 온순할 때 굉장히 온순하시고, 어, 네, 좀 소심하시고, 좀 그런 면이 상반적인 그런 성품이 좀 있으세요.
음. 어. 음.
하지만은, 아우, 띠가 무슨 띠입니까? 용띠 아닙니까? 용띠예요. 하늘로 올라가는 승천하는 용띠입니다. 어, 아무리 삼재에 어렵다 하더라도 저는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그런가요, 선생님?
네.
선생님, 이분들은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좀 어떤 직업군이 많이 있고 좀 어떤 직업이 좀 어울릴까요, 선생님?
어, 주로 이분들은요, 어, 이게 기술 재주도 좋으시고요. 또 머리가 굉장히 좋으세요.
음. 음.
어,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말씀드려요. 양손에 재물은 타고났구나.
음.
양손에 재물은 들어온다. 어, 저 멀리 진짜 사막에다 <laughs> 놓고 살아라 해도 거기서 진짜 얼마든지 물 길러서 먹고 살 수 있다. 어, 그 정도로 아주 대범한 면도 있습니다.
음.
이분들이.
어, 그런가요, 선생님?
예. 네.
이분들이 뭐 삼재이기도 하고 좀 이제 좋은 점도 좀 있겠지만 그래도 단점 좀 있을 거란 말이죠.
네. 많이 움츠러들어 있어요.
음.
어, 많이 수려들어 있기 때문에 그게 좀 안타까워요. 안 그래도 될 텐데 왜 그러지? 어, 왜 날개를 잃은 새처럼 왜 저러고 있을까? 어, 그런 게 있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으세요. 어, 얼마든지 올해 같은 경우 이제 그 귀인들이 자꾸 들어옵니다.
어. 아.
하지만은 이동수의 변동수는 그다지 안 좋아요. 잠깐 기다리세요. 스톱.
어.
네.
그런가요, 선생님?
어, 그래서 이제 하반기 들어서면서부터는 이제 안정권을 찾게 되면서 재물도 들어오시고요.
어. 음.
또 사업적인 것, 자영, 자영업 쪽으로도 괜찮다고 봅니다. 어, 아, 내년이 기대되지 않습니까?
아. 아, 그런가요, 선생님?
어, 어, 저는 그게 막 너무 설레지는데.
아, 올해 하반기는 그래도 좀 기대되는 띠인가요, 선생님?
네, 그렇죠.
오.
지금 기반을 잡아야 돼요.
음.
안정적으로 가셔야 됩니다. 막 굳이 변동하지 마세요.
음.
이제 시기적으로 보면은 하반기, 어, 가을 지나 겨울부터가 어차피 이제 막 이동수가 들어오고 변동이 들어오면서부터 이제 운기가 상승되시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면은 굳이 움츠러들지 마라. 어, 삼재에서 눌러놓진 않는다.
음.
어, 용띠를 어떻게 눌러놔요? 어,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음.
그래서 저는 이 삼재에 들어와 있는 용띠 여러분들한테는요, 어, 조금만 기다리세요.
어. 어.
어, 괜찮으니까. 이제 얼추얼추 정리가 되고 기반이 잡혀가면서 내 입지 조건 상승되고, 어, 진급 승진 올라갈 것이고, 또 자영업 하시는 분들, 사업 하시는 분들도 어떤 사람의 보탬이 들어옵니다.
어. 아.
이럴 때는 동업도 괜찮고요.
어.
또 그 사람들의 힘을 같이 합치는 것도 괜찮고 여러 가지로 어, 일이 동서남북에서 이쪽도 귀인이 들어오고 저쪽에서도 귀인이 들어와요.
어.
하지만 중심을 잡으셔야 돼요.
음. 어.
절대로 끌려가서는 안 됩니다.
어.
끌려가실 용띠도 아니겠지만. 네.
아.
그래서 이제 그런 운기가 굉장히 좋게 들어오고 있다. 기반이 잡힌다. 어, 또 사람의 또 귀인, 도와주는 귀인 덕이 있습니다.
음. 음.
이분들이 힘들 때는 꼭 누가 와서 도와줘요.
음.
잡아줍니다.
음.
그래서 얼마든지 이제 그 기회가 오고 있으니까 정말로 훨훨 창공을 나를 수 있는 양날개가 달려집니다.
네.
이분들이요.
음.
네.
진짜 좀 인연복으로 인해서 또 앞으로의 인생이 좀 잘 풀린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
네. 삼재, 제가 봐서는, 아, 내가 삼재였어?
어, 나 삼재여서 힘들었어? 이 소리 분명히 나옵니다.
아, 삼재라고 다 힘든 건 아닌가 보네요, 선생님.
어, 그러면요. 그러면요.
오.
그러면요. 이 계묘년애가 참 희한해요.
오.
그 다른 때 보면은 삼재 힘들어요. 뭐해요. 뭐해요 하는데, 아, 올해 이렇게 삼재 들어오신 분들은 어, 괜찮아요.
오.
어, 이게 바뀌었어.
어.
희한하게.
어.
예.
그래서 이제 좀 잘 풀린다고 하셨는데 그럼 대체 상반기랑 작년에는 어땠길래 이번에 좀 잘 풀린다고?
음. 상반기는 잃은 것도 많다.
아, 그런가요, 선생님?
또 이동을 해도 별 볼 일이 없었고, 어, 좀 많이 애가 탔다.
음. 음.
이분들 또 욕심이 많아요. 어, 없을 때는 또 없는 것 같은데 굉장히 욕심이 있고, 어디를 가더라도 내가 최고여야 되고 리더가 있어야 되고 리더여야 되고, 어, 이분들 습성이 어, 용이라 하더라도 굉장히 사자 같은 확 내가 이건 잡아야 되겠다 하면은 절대 놓치지 않는, 놓지 않는 그런 또 그런 게 있고, 어디를 가더라도 또 사람들의 인정을 많이 받아요.
음. 어. 네.
또 굉장히 착하시고 성품들이 곧고 하시기 때문에 좋아라들 합니다.
음. 음.
사람들이. 사람들이 또 많이 따르고요.
아.
그래서 이제 리더로 하시는 분, 사업하시는 분, 어, 그런 분들이 또 많이 계세요.
어. 아, 진짜요?
네.
선생님, 그럼 뭐 이번에 하반기 때부터 내년까지 좀 더 잘 풀린다고 하셨는데 그럼 그렇게 되려면 아까 인연복이 와야 된다 했어요.
네.
그러면은 어떤 노력을 하면 좋을까요, 선생님?
어, 소심하지 마라.
음.
움츠러들지 마라.
음.
우유부단하게 하지 마라.
음.
어, 분명히 기회는 오고 있으니까.
어.
아, 저 그 사막밭에서 진짜 바늘 찾기로 너무 힘들었어. 왜 이렇게 힘들지? 내 욕심은 이거고 내가 이룰 거는 이건데 왜 안 되지?
음.
그 소리 아닙니다.
음.
어, 분명히 이루어진다고 저는 보여주고요.
네.
어, 어려운 거 해결된다 생각, 이렇게 보여져요.
아, 그래요?
네.
진짜 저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네.
그럼 선생님, 그러면 이분들 지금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건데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선생님?
네. 아, 자세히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 정말 좋은 소식 전해서 정말 너무 어, 좋아요 좋아요 이런 소리도 서로가 했으면 좋겠고요. 또 이제 칠성정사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어, 음, 오셔서 직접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시고 또 우리가 해결할 것도 해결하고 또 풀어나갈 것도 풀어나가는 얘기도 나누시고요.
음.
그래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런가요, 선생님?
네.
그럼 자세하게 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선생님한테 전화나 문자로 상담 날짜 잡으시고 상담 받으면 될 것 같고요. 선생님, 마지막으로 용띠분들한테 이제 한 말씀 해주시면서.
네. 눈을 뜨세요.
<laughs>
눈을 뜨세요. 눈을 떠야 보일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선생님.
예, 여태까지 움츠러 있었다 하면은 눈을 뜨세요.
음.
이제 기회가 오니까 이 기회마저도 내 거 아닐 것 같아 하면은 못 잡습니다.
아.
내 주머니에 돈이 들어와야 돼. 이거 한 탄만 하고 있으면 돈 안 들어옵니다. 저절로 안 들어옵니다.
음.
눈을 뜨셔요. 인생이 역전되는 전환의 그 전환 의복이 되는 그런 시점이 와 있어요.
아.
아, 설레는데 나는.
얼마 안 남았는데.
아, 그래요, 선생님?
어, 정말이에요.
오.
이분들 지금 그거 모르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선생님, 아, 네네. 앞으로 너무 기대가 되는데 그러면 좀 조심해야 될 나이, 선생님한테 좀 더 상담 받았으면 하는 나이가 있나요, 선생님?
음. 네. 아, 네. 마흔여덟.
마흔여덟 살.
네네.
어.
어, 이분들이 지금 욕심을 이렇게, 이렇게도 하고 싶고 저렇게도 하고 싶고 움직이려고 하고 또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이 사람도 만나고 저 사람도 만날 수 있어요. 하지만은 분명히 거기서 악인도 있습니다. 또 나를 도와주는 귀인도 있습니다. 이게 잘못되면은 말 그대로 삼천포로 빠지는 거예요.
어.
잘못되면은 아, 난 동으로 가는데 서로 가면 안 될 거 아닙니까? 거기에 귀인이 있습니다. 도와주는 귀인이 분명히 있으니까 그거를 냉철하게, 냉철함 중심을 잘 잡으셔야 돼. 판단이 쓰실 겁니다. 그, 그 귀인의 도움으로다가 내가 살, 하려고 하는 비즈니스, 사업, 장사 모든 게 그래도 이루어지니까 그거를 잘 판단하십시오.
아, 좋네요, 선생님. 그래서 오늘 조-, 진짜로 유익한 정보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그러면 다음 영상도 잘 재밌게 잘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오늘 좋은 정보 진짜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